56. 동방에서 영광을 두려워하는 일. 4 59, 19. By 새일 posted Jul 22, 2015. 56. 동방에서 영광을 두려워하는 일. 4 59, 19. 하나님은 흑암이 온 땅을 덮고 있는 시대에 동방에서 영광이 나타날 때는 진노의 날에 보수적인 심판의 다림줄의 역사를 가르친 것이다. 하나님은 셈의 하나님이시니 모든 선지가 셈의 장막에서 예언한 심판과 새 시대의 비밀이 동방 셈의 장막에서 끝을 맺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가르친 것이다. 동방에서 일어나는 역사는 기독교의 끝을 맺는 역사라는 것을 가르쳤다. 이 영광은 세세왕권의 영광을 말한 것이다. 그러므로 동방에 나타난 역사는 흑암시대에 세계 인류를 각성시키는 역사이다. 이날까지는 주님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가 상달되는 역사였지만 동방의 역사는 응답으로 나리는 것을 가르쳐서 급히 흐르는 하수같이 신의 역사가 강하게 임할 것을 말한 것이다. 다시 말하면 세계 통일의 완전 승리의 왕국을 이루는 역사를 가르친 것이다. 주재림을 맞이하는 역사이다.